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예. 여기는 지금 저희 회사 창고인데요. 아침에 좀 깜짝 놀랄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어제 밤까지 분명히 구독자가 387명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11,270명인가 이렇게 됐어요. 그거 확인한 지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그래도 지금 안 빠지고 있어요. 처음엔 유튜브 해킹 당한 줄 알았어요. 유튜브 해킹인가? 뭔가? 네, 저희 회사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. 전선 많죠? 전선 회사입니다. 네, 처음에는 유튜브가 해킹을 당했나, 내 계정이 해킹을 당했나, 계정이 해킹을 당해도 구독자만 올려줄 일은 없잖아요. 영상을 지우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. 뭔가 싶은데 동정인가? 난 그따위 동정 따위 필요 없어요. 빼가세요 빨리 구독자. 동정이 아니라면 그냥 계시고, 동정으로 이렇게 구독자를 이렇게 막 팍 이래 갑자기 막 몇 배야, 이씨. 1000명도 아니고 10,000명이 넘었어요 지금. 장난치지 마세요. 예? 장난치지 마시라고. 믿을 수도 없고, 그러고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것도 싫습니다. 몰라, 뭐 12월 달 다 돼가지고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왔나? 뭐죠? 빨리 빼가세요. 지금 주말에 금요일날 일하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토요일날 밤늦게까지 일하고 또 그 동료들하고 한잔하고 삼겹살에 일요일날 또 빡세게 늦게까지 일했더만 지금 몸살이 나가지고 월요일날 뻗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, 이 구독자 10,000명을 불과 몇 시간 만에 늘릴 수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? 1000명만 있으면 돼요. 1000명만 남고 다 나가세요 빨리. 제 노력의 대가는 1000명으로 충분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1000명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더 내가 노력했을 때 그렇게 들어오세요. 지금 10,000명만큼 노력을 안 했어요 나는. 알겠어요? 10,000명만큼 노력을 안 했단 말입니다. 보여줄까요 이거? 네, 참 진짜 어이가 없네.
내 구독자가 10,000명이다. 이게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안 보이네. 어이씨, 잠시만요. 아, 급하게 올리느라고 이게 짜집기 할 시간이 없는데. 암튼 지금 11,274명입니다. 11,274명입니다. 1274명만 남고 다 나가세요. 1274명만 있으면 돼요, 저는. 1274명만 남고 다 나가세요. 아시겠습니까? 경고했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아침부터 성질내서 죄송해요. 근데 이건 아니잖아요. 아무리 동정이라도 이게 너무 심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1000명도 과분한데 10,000명이라니 말이 돼요? 그리고 어떤 혹시 그 또 이상한 그 재밌는 방송 하시면서 100다리 가보자, 200다리 가보자, 300다리 가보자, 야 여기 구독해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했다 하면 누군지 몰라도 니 뒤집니다. 진짜로 갑니다, 집에. 그러니까 장난치지 마시고, 만약에 유튜브에서 뭐 이상한 게 생겨서 그렇다 그럼 유튜브 니 진짜 뒤진다. 빨리 1000명 이상만 놔두고 만 달이 필요 없어요. 나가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아침부터 아무튼 잠시나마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잠시나마 행복했었어요. 이 행복은 여기서 요만 1000명으로만 만족하겠습니다. 나가세요. 필요 없어요. 요 행복은 1000명까지만 만족하고 제가 노력해서 그렇게 10,000명을 제 힘으로 만들겠습니다. 전화 오네요. 감사합니다.